뭔가 주말 보내고 크리스마스 보내고 이러고 가니까 운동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
맞아.
pilates에 왔습니다. 8시 수업인데 조금 빨리 왔어요. 오늘 날씨가 무지 춥네요. 살구야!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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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제가 운동 다녀와서 꼭 마시는 게 있어요. 우유에 타먹는 프로틴이에요. 제가 이걸 왜 먹냐면 여러분들이 제 키나 몸무게 궁금해 하실 때마다 이제 가끔씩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저체중이에요. 식욕도 별로 없고 먹어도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어서 체력적인 부분에서 한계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밥을 엄청 잘 챙겨 먹는 것도 아니고 해서 이렇게 따로 보충을 하려고 운동하고 난 직후에 항상 한 잔씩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흔들어줍니다. 근데 이거는 몸을 좀 키우고 싶은 분들 혹은 체중 증가나 근육 증가가 목적인 분들이 먹는 거라서 약간 그런 걸 원하지 않는 분들, 살을 빼기 위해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맞지 않아요. 저는 체중과 근육을 건강하게 늘리고 싶어서 챙겨 먹고 있습니다. 무슨 맛인지 궁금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약간 곡물 섞인 초코 맛이에요. 먹을만해요. 오늘 저의 일과는 끝났습니다. 미팅이 오랜만에 있어서 회사에 들렀다가 이제 직원분들이랑 같이 점심 식사도 하고 그러고 왔는데 제가 밤낮이 되게 잘 바뀌어요. 새벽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이렇게 하는 편인데 미팅이 되게 일찍 오전에 잡혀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엄청 일찍 일어나려고 하니까 되게 <laughs> 피곤하더라고요. 미팅 끝나고 밥 먹고 와서 낮잠을 좀 잤죠. 다들 크리스마스, 연말 어떻게 보내셨나요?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연말 어떻게 보내고 있냐? 2019년에 하고 싶은 거는 뭐냐? 꼭 이루고 싶은 목표는 뭐냐? 근데 딱히 별 생각은 없어요. 그냥 계속 평소대로 지내는 것 같아요. 뭔가 그렇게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laughs> 지금은 23살인데 2019년이 되면 24살이거든요. 나이를 먹는 소감 <laughs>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별로 나이 먹는 것 같은 그런 기분, 실감이 잘 안 나요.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네요. 저는 내년이면 이제 복학을 해야 할 것 같은데 휴학 생활 너무 즐겁게 보냈거든요. 딱히 뭐를 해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휴학을 결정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힘들어서 했어요. 3학년까지 다니고 너무 힘들어서 아, 1년 쉬어야겠다 하고 했는데 되게 즐겁게 보낸 것 같아요. 크게 힘든 일 없이 행복하게 보내면 올 한 해 성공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laughs> 딱히 스트레스 크게 받거나 엄청나게 힘든 일은 없었어요. 마음이 여유롭고 풍요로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서 저는 무난하게 행복하게 보냈어요. 무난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신 덕분도 있고 그게 크죠. 여러분의 2019년이 저의 2018년 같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제 복학을 하면 제가 좋아하는 그런 무난한 한 해가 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학교 다니면 아무래도 많이 힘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pilates 효과에 대해서도 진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1년 정도 pilates를 하고 있는데 살 빼는 그런 다이어트? 그거를 목적으로 시작한 게 아니었어서 살이 빠진다 이런 면에서의 효과는 잘 모르겠고요. 빠지긴 빠지겠죠? 식단 조절을 하면, 많이 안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물론 살이 빠지겠지만 저는 그런 걸 목적으로 한 건 아니었고 일단 체력적으로 제가 되게 많이 약해 있는 상태였어서 묵직한 것도 한 번에 막 들고 싶고 차 트렁크 문도 이제 한 손으로 번쩍번쩍 열고 싶고 그런데 가끔 그런 일상적인 것들에서 저의 체력의 <laughs> 한계가 느껴질 때 살짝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렇게 관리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체력적으로 힘들고 내 건강도 못 챙기면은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일, 재밌어 하는 일 이런 거를 하고 있더라도 건강하지 않으면, 체력이 좀 강하지 않으면 그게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거기도 했고 그리고 자세 교정에도 목적이 있었어요. 디자인과이기도 하고 항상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하는 그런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자세가 되게 안 좋거든요. 이렇게 목을 빼고 이렇게 하니까 거북목에 허리가 굽고 또 다리도 자주 꼬고 앉으니까 골반도 틀어지고 좀 총체적 난국인 그런 신체 상태였어요.
근데 pilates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하니까 6개월 정도부터는 확실히 자세가 많이 교정되더라고요. 그냥 평범하게 걸어 다닐 때 항상 목이 앞으로 이렇게 빠져있고 어깨도 굽고 허리도 굽고 골반은 뒤로 뽕 하고 오리궁뎅이처럼 나가있고 이런 상태였는데 그게 되게 일자로 곧게 나름대로 많이 교정이 됐어요. 골반 틀어진 것도 좀 많이 교정되고 자세들의 변화가 보일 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인바디 체크도 몇 달에 한 번씩 pilates 가서 하는데 몸무게도 표준이야, 근력도 표준이야, 그냥 말 그대로 체력 쓰레기인 그런 상태였는데 저랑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물론 살을 빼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또 의외로 마른 체형의 분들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체력이 약한 거, 그리고 살이 너무 안 찌는 거. 저도 아직까지도 좀 살이 잘 안 쪄서 많이 마른 체형이기는 한데 표준 이하였던 근육량이 표준으로 올라왔어요. 그 점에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너무 피곤하고 이런 것도 몸이 많이 개운해졌고 장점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는 운동이라서 앞으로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제 이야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일상 영상을 찍으니까 말이 길어졌네요. 그럼 이제 저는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꼼꼼히 세수를 하고 왔습니다. 스킨케어를 해볼까요? 제가 스킨케어 할 때 이렇게 화장솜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처음에 닥토하면서 조금 두드려서 흡수시켜줄 때는 요거 칼라민 화장솜을 쓰고, 그리고 토너로 팩해줄 때는 이 화장솜을 써요. 얘는 약간 시루코토 화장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풀 안 일어나고 엄청 부드러워서 딱 팩하기 좋은 거? 가장 처음으로 닥토를 해줄 겁니다. 먼저 이 칼라민 화장솜으로, 얘는 이쪽 면은 그냥 순면으로 하얀색이고 뒤집으면 약간 연분홍색이에요. 이 부분에 피부 진정에 좋은 칼라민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다가 토너를 듬뿍 묻혀서 닦아내고 또 톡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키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할 토너, 이거 지난 영상인 ASMR 영상에서 보셨었죠? 얘를 이렇게 엄청 듬뿍 묻혀줄 거예요. 닦아내줍니다. 일단 피부결 방향대로. 이 토너는 아직 출시되기 전인 제품이에요. 어퓨 토너인데 제가 지난 영상에 사용했을 때 이거 판매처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출시가 안 된 제품입니다. 살며시 또 얘기를 해드리자면 곧 민정마켓으로 여러분들께만 보여드리는 혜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굳이 마켓 진행을 안 하더라도 영상에서 꾸준히 보여드렸을 것 같아요. 제품 자체가 너무 괜찮아서 우선 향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순하게 진정되는 느낌. 닥토하고 이렇게 남은 거는 톡톡톡톡 두드려줘요. 근데 이 스킨을 여러 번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피부 진정도 진정이지만 수분감이 엄청 좋아요. 원래 흡수력이랑 발림성이 그렇게 좋지 않은 크림도 이 토너를 한 3스킨 정도까지만 레이어링하고 바르면 엄청 부드럽게 녹아들듯이 발라지더라고요. 그만큼 피부 수분감을 엄청 채워줘서 그 위에 올리는 크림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얇은 화장솜 4장을 꺼내서 또 이렇게 엄청 듬뿍 적셔준 다음에 얘네를 피부에 올릴 거예요. 요즘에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에 좁쌀이 너무 잘 올라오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원인을 못 찾았는데 요즘 들어서 피부에 좁쌀이 왜 이렇게 올라오지 했는데 미세먼지 심한 날 밖에만 나갔다 오면 바로 그렇게 피부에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이렇게 진정팩을 자주 해주고 있어요. 피부 수분만이 살 길이다 하면서 볼에 2장, 이마에 1장, 턱에 1장 이렇게 붙여줍니다. 엄청나게 촉촉해요. 마스크팩 같은 거 함부로 사용하면 피부 뒤집어질까봐 걱정되잖아요. 평소에 사용하시는 토너로 이렇게 팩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뒤집어질 걱정 없이. 엄청 밀착이 잘 됐죠? 이거 750ml인데 엄청 대용량이라서 진짜 막 쓰기 너무 좋아요. 닦아 쓰고 스킨으로 쓰고 팩으로 쓰고 요즘에 아낌없이 피부에 듬뿍듬뿍 양보하고 있습니다. 팩을 붙이고 한 5분, 10분 정도 있을 건데요. 그동안 저는 핸드폰을 하면서 누워서 쉴 거예요. 이렇게만 했을 때 수분이 조금 금방 날아갈까 봐 걱정이 될 때는 요거는 버블 용기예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토너를 이 용기에 담아서 펌핑하면 거품이 나오거든요. 이런 가벼운 타입의 물 스킨도 그냥 이렇게 피부 위에 쭉쭉 짜서 올려가지고 레이어링 하기가 너무 좋아요. 피부에서 흘러내릴 걱정 없이. 그래서 팩이 좀 마를까봐 걱정된다 할 때 이렇게 거품으로 짜서 한 번 더 올려주면 수분감이 아주 아주 가득해집니다. 톡톡 두드려주면 또 금방 흡수돼서 너무 좋아요. 오늘 하루 고생한 제 피부의 휴식을. 살구는 자리 차지하고 이미 누워있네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 핥으면 안 돼. 똥똥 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 휴대폰을 만졌으니 다시 손을 씻고 왔습니다. 피부 만질 때는 깨끗한 손은 필수예요, 여러분. 아시죠? 일단 요거 팩을 해둔 화장솜을 다 떼어내고 여기 화장솜에 물기 남은 거 아깝잖아요. <laughs> 이렇게 뭉쳐서 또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
매일 하기는 솔직히 귀찮으니까 이렇게 가끔씩 토너로 팩하듯이 해주면 피부 쿨링감이랑 수분 공급에 너무 좋아요. 이렇게만 해도 솔직히 수분감이 굉장히 많이 채워지는 느낌인데요. 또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금방 또 다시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버블 용기에 담은 토너로 한 두 번 정도, 지금 제가 느끼는 저의 피부 상태에서는 두 번 정도만 더 레이어링 해주면 피부 수분감이 엄청 잘 채워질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이게 피부 쿨링에도 도움이 많이 되다 보니까 피부에 열감이 있으면 더 안 좋아지는 그런 트러블성 피부에도 추천드리는 스킨케어 방법입니다. 아직 다른 거 바르지 않고 스킨으로만 기초를 해줬는데 엄청 화사해지고 반짝반짝 촉촉해진 게 보이시죠? 수분 공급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킨 여러 겹 공사를 해주면 다른 거 앰플, 세럼, 오일 이런 거 바를 필요 없이 그냥 크림 한 겹만 위에 발라주면 수분감이 충분히 오래가요. 요즘 제가 쓰는 크림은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크림인데 얘가 피부 진정, 좁쌀 진정 이거에 되게 효과가 좋은데 진짜 아쉬운 좀 치명적인 단점이 겉돌게 발리고 흡수력이 되게 약해요. 되게 여러 번 이렇게 바르면서 두드리고 흡수시켜주고 이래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는데 제가 오늘 사용한 어퓨 토너를 여러 겹 레이어링하고 이 위에 바르면 단독으로 바르거나 다른 스킨이랑 바르면 엄청 겉도는 그런 크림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녹아들듯이 발리는 아주 발림성 좋은 크림으로 변신합니다. 지금도 보이시죠? 하나도 안 겉돌아요. 이렇게 시너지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 번 안 펴발라도 여러 번 안 두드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흡수가 됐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다른 스킨케어는 안 할 거예요. 오늘의 나이트 스킨케어 끝! 오늘 일과가 진짜 다 끝났어요. 이제 드라마를 시청할 겁니다. 요즘에 빠져있는 드라마가 있죠. 스카이캐슬. 드라마 보면서 먹을 에이스와 오렌지 주스입니다. 제가 왓챠플레이만 보다가 좀 다양한 미드, 외국 드라마를 보고 싶어서 넷플릭스도 이번에 결제를 했는데 스카이캐슬도 올라오더라고요. 이거를 오늘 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 인간 심리를 섬세하게 너무 잘 표현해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구독자분들이 저 인스타 라이브 할 때 추천해주셔가지고 볼까 하다가 봤는데 못 끊겠더라고요. 한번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요즘에 인기가 짱인 것 같더라고요.
절대 물러나지 마, 이승. 두 번 다시 그런 비극이 되풀이돼선 안 돼.
살구는 언니랑 같이 잘 거예요.
좋은 아침이 아니고 점심이에요, 여러분. 넷플릭스로 스카이캐슬 10화까지 나온 거 다 보고 영화를 갑자기 또 보고 싶어서 베이비 드라이버를 보다가 다 보고 나서 잠이 안 와가지고 또 핸드폰 하면서 막 뒤척뒤척 하다가 새벽 4시 넘어서 잔 것 같아요. 너무 늦게 잤더니 눈 뜨니까 2시네요. 중요하게 어디 갈 데가 없어서 그냥 대충 씻었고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뭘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살구는 인형을 좋아해요. 호이? 저는 일어나서 공복에 빈혈약이랑 유산균약을 하나씩 챙겨 먹어요. 유산균약 한 알, 빈혈약 한 알. 제가 얘네를 왜 챙겨 먹냐면 일단 제가 빈혈이 있어요. 그리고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앉았다가 갑자기 딱 일어나거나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이렇게 눈앞이 새까매지면서 되게 어지러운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 아마 기립성 저혈압이나 빈혈 갖고 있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빈혈약을 잘 챙겨 먹고 유산균약은 왜 먹냐면 제가 장이 좀 약하거든요. 밀가루 음식이나 찬 음식 잘못 먹으면 되게 배가 많이 아프고 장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아침 공복에 항상 이 두 가지 약을 챙겨 먹어요. 이렇게 약 두 가지 맨날 맨날 챙겨 먹으니까 빈혈이랑 좀 장이 약한 거 이런 게 증상이 많이 완화가 돼서 빈혈 있으신 분들 철분제 꼭 챙겨 드시고 <laughs> 또 장이 약하신 분들 유산균약 아침에 하나씩 챙겨 드시면 장이 좀 많이 편안해지실 거예요. 간단한 식사를 바로 먹을 건데요. 저는 일어나자마자 막 밥 챙겨 먹는 건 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먹습니다. 뭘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네가 바로 저의 첫 끼 재료들입니다. 일단 이 플레인 요거트를 그릇에 다 넣어줄 거예요. 요거는 유나뷰스터라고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뷰티클라우드 유나님이 직접 만든 식품이에요. 제가 이거 먹어보고 너무 좋아서 5박스나 또 재구매를 했는데 이 안에 아로니아 분말이랑 카카오닙스 가루, 아몬드 가루가 들어있어서 평소에 우유나 요거트 같은 거 먹을 때 안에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도 좋아지고 되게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느낌이라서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침마다 이렇게 요거트에 넣어서 먹습니다. 저희 엄마는 화장실 갈 때 좀 편안하게 볼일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도 되게 효과가 꽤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트에 같이 타 먹으면. 요거는 올리고당입니다. 우선 잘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섞으면 굉장히 예쁜 연보라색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다 섞어줬으면 준비해둔 바나나를 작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요거는 그래놀라인데 그냥 마트에서 파는 우유에 같이 먹는 시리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요거를 조금 넣고 작게 썬 바나나를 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저의 첫 끼 식사 준비가 끝났어요. 바나나를 좀 예쁘게 담을 걸 그랬나? 아침에 학교 가거나 회사 가실 때 되게 바쁘잖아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챙겨 먹고 나가긴 좀 그렇고 밥 챙겨 먹을 시간은 없고 이거 재료만 있으면 만들기가 엄청 간단하니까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속도 엄청 편하고 나중에 변 볼 때도 <laughs> 엄청 부드럽게 잘 볼 수 있어요. <laughs> 그럼 저는 얘를 먹으면서 드라마를 또 시청을 해야겠죠? 짜잔! 오렌지 주스랑 같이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저는 넷플릭스로 가십거를 시청할 거예요. 중학생 때부터 엄청 많이 봤던 건데 요즘에 다시 정주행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봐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What about you? There must be love in the New York air. You're engaged, Serena's found a new guy, Eric got himself a boyfriend. I didn't think it was a secret. I mean, I saw them kissing in front of St. Jude's this morning.
싹 비웠습니다.
Sarah, Serena, Serena, Sarah.
It is so nice to finally meet.
저는 이제 잠깐 나갔다 올 거예요. 곧 친구 생일 때문에 만나기로 했는데 생일 선물을 사러 잠깐 다녀올까 합니다. 뭘 사줄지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한번 가서 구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즈 바꿀 때 영수증
사이즈 바꾸실 때는 오셔서 선물 받으신 거라고 여기서 구매하셨다 얘기해 주시면 사이즈 교환 그냥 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엄마랑 저녁 식사. <laughs> 베이컨 포테이토.
베이컨 포테이토.
떠먹는 피자.
떠먹는 피자.
이거는 바베큐, 치킨 바베큐 plate.
진짜 좋은데?
에이, 살구 선물 사왔다. 살구의 선물을 사가지고 왔어요. 살구 산책 나갈 때 추울까봐.
맞아.
조끼 패딩이랑 그리고 블리스틱.
맞아.
우리 살구가 좋아하는 소고기 힘줄. 조끼 한번 입어볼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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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라지 하기를 딱딱 잘했네. 아이고 얘가 몸이 생각보다 크네. 살구 살쪘어? 어머 너무 예뻐.
어디 봐. 살구. 살구야.
<laughs> 살구야 인형도 마음에 들어? 살구 여기 봐. 오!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맛있죠. 아이고.
저는 엄마랑 밖에 나가서 친구 선물도 사고 살구 선물도 사고 그리고 저녁을 먹고 들어왔어요. 친구 선물을 뭘 샀냐면 짜잔! 라코스테에서 엄청나게 예쁜 카키색 맨투맨을 사왔는데 친구가 마음에 들어 할지 기대가 되는군요. 맨투맨 색깔에 반해서 샀는데 사실 너무 예뻐서 제가 입고 싶은데 친구 생일이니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보여드리면 이런 색깔인데 너무 예쁘죠? 뭔가 흔하지 않은 색이야. 여기 어깨에 이 선도 너무 예뻐요. 모쪼록 예쁘게 잘 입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하루도 이렇게 특별할 거 없이 평범하게 보내는 중입니다. 조금 소화시키고 쉬다가 pilates를 또 갈 거예요. 연말에 뭐 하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렇게 보내요. <laughs> 그냥 평소처럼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나름대로 부지런하게 그렇게 생활을 요즘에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운동을 조금 꾸준히 나간다는 게 가장 뿌듯한 점이기도 하겠네요. 잡생각 이런 게 많이 사라지니까 스트레스 해소에도 엄청 좋은 것 같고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 자기 관리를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정신건강에 좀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어요. 올해 좋았던 거는 이제 휴학을 하면서 그동안 스트레스 받았던 거 많이 풀고 열심히 놀고 쉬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면서 저 자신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지 않으면서 그게 되게 좋았던 점인 것 같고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책을 많이 못 읽었어요. 못 읽은 건지 안 읽은 건지 제 스스로 좀 자아성찰을 해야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 추천해달라고 많이 말씀을 하셔도 추천할 책이 딱 떠오르지 않는다는 거, 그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쉴 때 많이 읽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저의 꿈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제가 현실적이어진 건지 아니면 그냥 아무 <laughs> 생각이 없어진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딱히 그렇게 큰 계획은 없어요. 꾸준히 거의 3년 넘게 이렇게 유튜브 생활 하면서 영상 콘텐츠 만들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공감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이 일을 너무 좋아한다는 그런 확신이 많이 생겨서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될 거라는 불안감은 아직은 없어요. 여기서 제가 어떻게 좀 더 발전을 시켜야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은 조금씩 있긴 하죠. 그리고 앞으로 해보고 싶은 것도 좀 많아요. 옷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옷도 만들고 싶고 그렇긴 한데 또 요즘에 최근 들어서 생각이 나는 거는 여성을 위한 거? 그냥 막연하지만 생리대도 만들고 싶어요. 너무 뜬금없나? 생리대 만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그래서 그걸로 판매가 이루어지든 좀 좋은 쪽으로 해서 기부나 이런 것들로 이어지든 막연하지만 그냥 요즘에는 좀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화장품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 진짜 계획은 딱히 없는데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이렇게 막연히 생각해보고는 해요. 이렇게 영상에 대고 말을 하든 글을 쓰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두면 그게 언젠가는 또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되게 높은 확률로. 네. <laughs> 지금 되게 의식의 흐름대로 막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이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도 이제 새해에 만약에 하고 싶은 게 생긴다면 굳이 그거를 시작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도 굳이 유튜브 채널에 올리는 거 아니더라도 영상으로 기록하셔도 좋고 일기나 다이어리에다가 기록하셔도 좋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어쨌든 그런 것들을 그냥 머릿속에 생각만 하지 않고 기록으로 남겨두면 자꾸 이렇게 생각이 나요. 그러면서 그게 진짜로 현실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저는 <laughs> 경험상으로. 이런 것들 좀 저의 팁으로 알려드리고 싶었고 아무튼 이번 집순민정 다이어리도 재밌게 여러분들이 공감하시면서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굳이 연말이라고 해서 연초라고 해서 새롭게 내가 막 바뀌어야 된다 이런 부담감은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2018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얼마 남지 않은 2018년 더 행복하게 보내시고 2019년에도 한결같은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납시다. 올 한 해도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의 23살이 굉장히 알차고 풍요로웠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오래 갑시다, 여러분. 항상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조만간 또 만나요. 안녕!